실파나 쪽파 200g을 준비하셔서 깨끗이 씻어주세요. 200g 정도면 파전 2개를 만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집에 있는 가장 큰 프라이팬을 준비해주세요. 프라이팬 크기에 맞춰서 실파를 잘라주세요. 파를 잘게 잘라서 부칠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파전은 파를 길쭉길쭉하게 찢어 먹는 게 맛있습니다. 이 방법은 가정에서 파를 작게 자르지 않고 길쭉하게 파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프라이팬 크기에 맞춰서 파를 자르면 뒷부분이 남는데요. 이런 파의 뒷부분은 파전할 때 다시 사용하시고요. 일부는 초간장에 넣을 수 있게 작게 잘라주세요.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하신 후에 홍고추의 반만 어슷하게 썰어서 파전에 올릴 수 있게 준비해주세요. 나머지 반은 작게 잘라서 초간장에 넣을 수 있게 준비해주세요. 오징어나 새우, 홍합 같은 해물은 찬물에 담가서 해동시켜주세요. 마트에서 판매하는 해물 믹스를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굴을 넣으셔도 됩니다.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 볼에 부침가루나 밀가루 한 컵을 넣어주세요. 밀가루를 사용하실 때는 소금과 후추 한 꼬집씩 넣어주세요. 물은 5분의 4컵 160ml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반죽에 뭉쳐있는 부분이 없도록 잘 섞어주세요. 반죽의 농도는 반죽을 들어 올렸을 때 주르륵 흐를 수 있는 묽은 농도로 만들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2스푼 둘러주시고요. 불의 세기는 중불을 유지해주세요. 잘라놓은 실파 한 줌을 반씩 엇갈려서 팬 위에 올려주세요. 파에 잘려진 끝부분은 중간중간 틈새에 넣어주세요. 찬물에 해동시킨 해물을 실파 위에 올려주세요. 묽게 만든 부침 반죽을 해물과 실파 위에 부어주세요. 너무 많은 양을 붓지 마시고 만들어 놓은 반죽에 반만 부어주세요. 파전을 만드는 중간중간 식용유를 보충해 주시고요. 파전이 타지 않도록 중불을 계속 유지해 주세요. 달걀 한 개를 풀어서 파전 위에 골고루 부어주세요. 달걀은 접착제 역할도 하니까 해물과 파 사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사이사이에 잘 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맨 위에 어슷하게 썰어 놓은 홍고추를 올려주세요.
파전의 뒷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중불에서 계속 부쳐주세요. 뒤집개를 이용해서 파전을 살짝 들어서 파전의 뒷면이 노릇해지면 파전을 뒤집어주세요. 뒤집은 상태에서 불은 중불로 유지하신 후에 식용유를 중간중간 보충해주세요. 파전의 앞면도 노릇해지면 한 번 더 뒤집어주세요. 자, 이제 파전이 완성됐으니 파전과 곁들일 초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조간장 4스푼 넣어주시고요. 식초 1스푼 넣어주세요. 맛술 1스푼 역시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설탕 2분의 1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 작게 잘라놓은 홍고추와 실파를 넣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파전에 곁들일 초간장도 완성됐습니다. 파의 달큰함과 해물의 감칠맛이 잘 어울려진 해물파전. 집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